오랜만에 시청자들과 함께 duel을 하며 놀고 있는 기쁜산. 이제 마스터 듀얼에서 테크지너스 deck도 짰고 할버드 캐논 버스터를 활용한 또 다른 테크지너스 deck도 짰으니 바로 실전 테스트를 해보게 되는데 시청자를 대상으로 신나게 테크지너스 deck을 굴린다. 그러던 중 시청자와의 duel에서 우연찮게 상대도 테크지너스 deck이었는데 오랜만에 시참 하이라이트 영상 각이겠다 싶어 기쁜산은 곧바로 duel을 시작하게 된다. 과연 기쁜산은 이번에는 무슨 duel을 하게 될까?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어, 이젠 그래도 전개할 수 있지 않을까? 버스터 스나이퍼를 패에서 소환.
응, 아니야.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미치셨습니까? <laughs> 아니, 디엔에이 개조수술.
Yeah, boy.
분명 완벽한 계획이었는데, 이거 뭐야, 디엔에이 개조수술. 아, 진짜. 에바야. 어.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선봉 가져가겠습니다. 성능 자체는 괜찮아야 되는데 패가 왜 이러냐.
정말 완벽한 패군!
완벽한 패 꾸라지 마라. 야, 이거 뭔데? <laughs> 씨, 어, 진짜 개 스트레스 받아. 와. 근데 이게 뭐야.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예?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쓸만한 카드가 아무것도 없잖아. Turn end. 그냥 드롤이나 던지자. 드롤 던지면 일단 어떻게든 해결되겠지. 저기에다가 드롤 던져. 드롤 싹 던지고, 그럼 턴 넘기지? 그럼 one hand parts 나오지? 그럼 나도 전개하면 되거든요? 그럼 되거든? 그럼 되거든? 자, 이제 여기서 드롤 던지고, 어우, 자, 효과 deck에서 나오는 거죠. 스네이크아이 몬스터, 플랑베루즈 드래곤. 크, 나도 이거 티지 deck에 하나 넣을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거 효과가 좋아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같이.
짜잔.
와우, 합정 삼천의 몬스터. 제발, 제발 전개카드 한 장만. 제발!
오케이.
아, 편안. 사이킥 리플렉터. 효과 하스토. 그러면은 버스터 비스트.
오케이.
어, 버스터 비스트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버리고 deck에서 에, 버스터 보드 서치.
오케이.
오케이, 버스터 보드 서치하고 사이킥 리플렉터 효과 버스터 보드 보여드리고, 자, 버스터 비스트를 묘지에서 퍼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두 마리를 싱크로 소재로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 묘지에 있는 사이킥 리플렉터를 소생. 자, 그리고 여기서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효과, 이 카드를 릴리즈한 것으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소환해주고요. 그리고 두 마리로 싱크로 소환을 진행. 두 마리로 싱크로 소환. 파워툴 브레이버 드래곤. 그리고 여기서 파워툴 브레이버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어, 플랑베르주 드래곤 효과로 엑셀 나오고요. 브레이버 드래곤 효과로 라이프 익스트림을 장착. 가만히 있어봐. 일단은 불꽃성검 듀란달도 이 친구에게 장착. 그리고 불꽃성검 듀란달의 효과를 발동. 자, 불꽃성기사 키르팽을 서치하고, 그 다음에 이 자식을 파괴. 그리고 불꽃성기사 키르팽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특수. 파워툴 브레이버 드래곤 효과 발동. 얘를 묘지로 보내고 표시 형식을 변경. 묘지로 간 라이프 익스트림의 효과. 파워툴 브레이버 드래곤을 릴리즈하는 것으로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 취급해서 소환합니다. 두 마리를 싱크로 소재로 나와라 붉은 용. 그리고 싱크로 오버톱을 발동. 묘지에 있는 싱크로 몬스터를 레벨 일로 하고 특수 소환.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리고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 레벨 일이 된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과 레벨 일이 된 엑셀 싱크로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튜닝. 싱크로 소환 테크지노스 마이티 스트라이커.
오카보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 이걸 가져와.
술식 순전, 어? 티지, 술식 반전, 버스터 모드, 허식, 할버드 캐논 버스터.
여기서는 테크지노스 로켓 셀러맨더를 소환해주고요. 두 마리를 싱크로 소재로 양철의 군주를 싱크로 소환. 여기서 양철의 군주 효과라 일단 살리고, 그리고 여기서 붉은 용의 효과 얘 찍고 블랙페더 드래곤을 싱크로 소환. 그리고 두 마리의 몬스터를 소재로 또 다른 붉은 용을 소환합니다. 나와라! 얼티마이아 촐킨! <laughs> 묘지에 있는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과 블랙페더 드래곤을 게임에서 제외. 나와라! 블랙페더 어설트 드래곤! 그리고 자리에 카단연을 세트. 세트됐을 때 얼티마이아 촐킨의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로 다크엔드 드래곤을 특수 소환. 다크엔드 드래곤의 효과 발동. 어, 스네이크 아이즈 플랑베루즈 어쩌고를 고르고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두 마리를, 아니지, 세 마리를 싱크로 소환.
カモンテックジーナスハルバードキャノン。
바로 이 맛이지. 그리고 자리에 카드 한 장을 추가로 세트. 배틀! 자, 어설트 드래곤으로 공격. 그리고 할버드 캐논으로 다이렉트 어택. 야무졌다. 와우! 좋습니다. 와, 저걸 다 갖다 버리네 갑자기. 상남자인데? 좋아요. 똥이야. 지켜보도록 할까? 블랙패더 어설트 드래곤의 효과로 인해서 효과를 발동할 때마다 칠백 데미지로 감소해야 된다고? <laughs> 아, 흑마녀 디아베스타. 막아주자. 할버드 캐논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어. <laughs> 벗어날 수 없었다. <laughs> 네오스페이스 까넥다. 무다다. 테크지니너스 클로즈의 효과를 발동. 발동을 무효하고 파괴한다. 할버드 캐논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다. <laughs>
無駄だよ。何？ハルバードキャノンはそのモンスター効果によりモンスターの召喚を無効にして破壊することができる。この効果はシンクロ素材に使ったモンスターの数だけ行うことができる。
モンスターの召喚を無効にするだと。
クローズサモン。
なんて強力なモンスターなんだ。
제발. 설마 우라라 날라오겠냐? 에이, 설마. 자, 버스터 모드 발동. 오케이, 좋습니다. 테크지니너스 할버드 캐논 슬래시 버스터를 특수소환. 이거 진짜 약팔이 아님. 이건 진짜 괜찮은 빌드임. 이거 원작에서의 그 할버드 캐논의 강함을 이렇게 다시 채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안티노미의 할버드 캐논 효과가 원래 원작에서는 세 번 발동 가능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 빌드가 할버드 캐논으로 세 번 방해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브레이크 리미터로 이제 카드 두 장. 자, 메탈 스켈리턴에 그 다음에 테크지너스 월프. 할버드 캐논이 강한 카드인가요? 강한 카드는 아니죠, 솔직히. <laughs> 강한 카드는 아니죠. 근데 아까 디엔에이 개조 수술은 진짜 좀 버그긴 했어. <laughs> 아까 아우, 테크지너스 월프. 몬스터 효과로 인해서 소환된 거기 때문에 저거는 할버드 캐논으로 막을 수가 없죠. 소환하고 오크의 효과로 묘지에서 하나 퍼올리고요. 그리고 좋아요. 자, 스네이크아이 마함 서치. 근데 이거 돌파 가능하실까? 힘들 것 같은데 이거. 할버드 캐논이 다시 나올 수 있어. 어, 버그인데? 어쩔 수 없다. 블랙패더 어설트 드래곤 효과 발동. 필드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아, 근데 이거 타이밍 놓칠 텐데 생각해보니까. 할버드 버스터. 어, 이거 떼잖아.
아, 진짜 쓰레기 같은 카드. 아, <laughs> 아, 진짜 개쓰레기. 와, 타이밍을 놓쳐. 아, 와, 진짜 개쓰레기. 와, 진짜 레전드다. 야, 할버드 캐논이 여기서 딱 나오면 얼마나 멋있냐. 좋다고 그랬다가 쓰레기랬다가 뭐가 맞는 겁니까? <laughs> 아, 그러게. 아, 분명 방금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Two hours later.
아니, 하여튼 그저 갓겜. 왜 타이밍을 놓친다라는 게 있냐고. <laughs> 아니, 진짜. 그저 갓겜. 뽑으면 폭풍 건지 날아가면 삽쓰레기. <laughs> 아니, 근데 야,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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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올라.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강력한 카드였는데. 자, battle phase. 한 턴만 살려주지 않을래?
아니야.
<laughs> 낮에다! <laughs> 낮에다! 와!
그 뒤로도 기쁜산 테크지너스의 순환시대는 계속되었다.
보여주마. 이것이 델타 엑셀을 뛰어넘은 싱크로 소환법. Limit 해제 레벨 max all clear.
아니, 잠깐만.
고. 강탈 엑셀.
<laughs> 강,
커몬. 테크지너스 글레이브 블래스터.
에바, 에바야. 아니, 진짜 개에바야. 아, 내 레시프로 돌려줘. <laughs> 아니, 글레이브 블래스터 돌려주셈. 지금 뭐 하는 거임? 와, <laughs> 아니, 내 거 다 뺏어간다. 와, 미쳤다, 그냥. <laughs> 내 거 다 뺏어간다. 저 사람 날강도다. <laughs> 아니, 내 거 다 뺏어간다. 미친 사람이다, 진짜. 와. 사사의 효과로 한 장을 드로우. 그리고 감히 몬스터 효과를 사용했겠다. 삼전의 재를 발동. <laughs> 아, 이거 좋다. 글레이브 블래스터 일인데. <laughs> 다시 돌려줘. 아, 존나 웃기다. 아, 씨. 아. <laughs> 글레이브 블래스터 효과 발동, 너 제외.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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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레시프로 왜 제외 안 돼? 아, 저거 제외조에서 나온 거지. 아, 개쓰니까 너, 너 그냥 자폭해라, 그러면. 엔드시 가잖아. 자, 배틀 해야 돼. Battle, battle, battle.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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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laughs> 네네네네. 어, 됐어. 시간이 없어. <laughs>
어? 보여주마. 이것이 델타 엑셀을 뛰어넘은 싱크로 소환법.
진짜 지랄 좀 그만하세요.
Limit 해제 레벨 max all clear. 고. 강탈 엑셀. 커몬.
강탈 엑셀.
테크지너스 할버드 캐논.
강탈 엑셀 개킹받네, 진짜.
아, 그만 뺏어가라고. 상대분 엑셀 싱크로 잘하시네요. 지금 튜너가 없는데요, 저기. 아, <laughs> 아니, 와, 존나 얼척없다, 진짜. <laughs> 아, 아, 이게 무슨 듀얼이지? 이게 무슨 듀얼이죠?